네, 저는 스캔들에서 하은중 그 형사 역할을 맡은 김재원입니다. 지금까지 해왔던 작품 중에서 아무래도 가장 남성성이 조금 짙고 좀 무게감이 있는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저한테는 새로운 시도의 어떤 또 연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예감이 좋아요. <laughs> 네. 이제는 액션 하나하나 그 대본 지문 하나 볼 때마다 굉장히 떨리고요. 무섭고 예전에는 작품에 임할 때 배우가 대역 없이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것이 그 몰입을 위해서 배우의 어떤 자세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봤을 때 항상 몸을 사리는 것이 <laughs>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요.
그렇죠.
<laughs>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뭐 적절하게 또 제가 우리 스턴트 해주신 액션 해주시는 우리 또 감독님들 또 이하 이제 우리 스태프분들을 어떻게 같이 융화되면서 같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
네. 그렇죠.
예, 그래서 열심히 융화돼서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
그래요.
네. 저도 제 인생에 있어서 결혼이란 이 단어가 이렇게 가깝게 다가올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요. 정말 좋은 인연과 함께 좋은 또 가족을 이렇게 함께 만들어갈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. 또 그리고 많은 우려도 있었고 많은 걱정도 있었는데 주변에서 많은 분들께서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고 축복 속에서 이렇게 또 진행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, 제가 책임져야 할 가족이 생기기 때문에 또 그 안에서 오는 그 책임감으로 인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떤 변화는 좀 더 무게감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